안녕하세요. 레타로입니다. 오늘은 사월 팔일에 일어나는 천칭자리 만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오 분에 천칭자리에서 만월이 일어나는데요. 이번 만월은 이천이십 년 유일한 슈퍼문입니다. 슈퍼문은 달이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걸 말하는데, 그만큼 달과 지구의 거리가 가까우니까 달에게 받는 영향도 크겠죠. 예로부터 보름달은 사람의 감정이 극대화되고 커지는 시기인데요. 우리가 보름달을 보면서 소원도 빌잖아요. 이렇듯 보름달은 아주 큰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서양에서는 늑대인간 이야기도 있고요. 여러분은 보름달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저는 보름달을 보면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면서 넘실거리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 사월 팔일 천칭자리의 만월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천칭자리는 이름 그대로 조화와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별자리예요. 또한 천칭자리는 사랑의 신인 금성, 비너스를 지배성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칭자리는 인간관계나 커뮤니케이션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하는 별자리입니다. 이번 천칭자리에서도 아주 강력한 금성의 힘을 느낄 수 있어요. 자, 지금 현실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서로 만나지 못하는 사람도 많고 다들 좀 집안에 있는 분도 많이 계시고 아주 모두 고독하고 외로운 상태지요. 이런 상황에서 금성의 강력한 힘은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랑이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을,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인지 내면의 힘을 믿고 사랑하는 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천칭자리 만월에는 내 인간관계에서 개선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의 인간관계에서 어떤 점이 문제고 무엇을 고쳐야 잘 지낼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신다면 더할 나위 없는 천칭자리 만월을 맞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만월 기도하는 방법은 제가 따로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도 달을 보시면서, 음, 좋은 생각으로 아주 행복하게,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